현우야, 우리 저기 바다에서 스포츠 하면서 잃어버린 거 중에 제일 귀중한 게 뭐야?
뭐야 이거? 아, 디제이 디제이잖아. 이거 얼마 줬어? 이거 얼마 산 거야?
아, 인터뷰하잖아.
아, 이거 얼마 주고 간 거야?
잠깐 커트 커트.
아, 알았어. 아, 이게 커지는데. 아, 어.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어, 너
바다에서 <laughs> 씨발. 다시 시작할게.
아.
바다에서 운동하면서 잃어버린 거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비싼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여자친구였죠.
여자친구요? 어,
여자친구예요.
그
마- 마음 허트 막 아파.
아파요?
콕콕 찔러.
아직? 어,
응. 뭐 말이 왜 안 나와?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아, 안 돼. 난 해줘.
<laughs> 카이트 타면서 잃어버린 제일 귀중한 게 있다면?
어, 카이트 타면서 잊어버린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보드지.
아, 보드요?
어.
하나 잃어버리신 거예요, 보드?
<laughs> 못 찾았지.
못 찾으셔 어쩌다 잃어버리셨는지.
강릉에 가서 타다가 파도에 휩쓸려서 가버렸지 그냥.
네, 네. 가버렸어요, 그냥. 아, 근데 다시 찾을 수 없었던 카브리나 보드였나요?
다시 찾을 수가 없었지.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였어? 아이폰?
네.
몇 짜리?
아이폰 십삼 미니.
십삼 미니?
네.
얼마나 쓰고?
육 개월이요.
육 개월? 거의 새 거였겠네.
네.
휴대폰 필름도 안 뜯었겠네.
네.
완전 새삥?
네. 새삥.
어떻게 했어, 잃어버리고?
울었죠.
울었어.
네.
그리고?
<laughs> 네, 뻥이고 그냥 잊고 새로 샀어요.
어. 다시 샀어? 음.
똑같은 걸로.
오케이. 저기 거슬려요, 좀. <laughs> What is the most valuable thing that you lost in the water while kite surfing?
For kite surfing, loss, equipment loss or
어. 어. 그냥 anything. You lost a sunglass or watch or thing?
ah, I'm lost the boat one and sunglass two and the cap two.
아, board. 어. Sunglass too? 아, okay.
Yes.
Thank you. Valuable that you lose in the water while kite surfing?
Lose in the water.
음, lose in the water that you cannot find anymore.
The the, the sunglass and the cap.
Sunglass? Cap? 어.
Yeah, these two things always lose.
Two? 어. All?
Yeah, you never notice a wave come, oh, everything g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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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feel him. I actually also lost uh, five sunglass.
No, don't do it. Yeah, you don't need to find it.
Oh.
You never find it.
Yeah. 아, yeah.
<laughs>
Once it's gone, it's gone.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제주 local이야, 성산. 지수형 정도만 아마 조금 그럴 거야.
도민아, 너 카이트 타면서 잃어버린 제일 귀중한 게 뭐야?
어? 내 잃어버린 거? 내 게임 시간.
게임 시간?
어.
아니 저기 저기 그 물질적인 거 있잖아. 이게 타다가 타다가 없어졌어.
물질적인 거?
카이트 타다가 어 보니까 없어.
카메라.
카메라?
디카, 디카.
디카.
예전에 액션 cam 안 쓸 때.
어, 디카 들고 타다가
디카 들고 타다가 잃어버렸다기보다는 딴 사람이 잃어버렸고 내가 잃어버린 건 핸드폰이다.
빠뜨렸어, 물에. 어, 네가 잃어버린 핸드폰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몇?
아이폰 십이.
십이짜리?
그렇지.
어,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분 만나볼게요.
카제 카제 카제. 안녕하십니까. 카제 형님, 카이트 타면서 잃어버린 가장 귀중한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잃어버린 게 없습니다, 아직.
어, 잃어버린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와, 형 잘 챙기시나 보네요.
아, 저는 악착같이 챙깁니다.
아, 진짜요?
예, 악착같이 챙깁니다.
잃어버려도 다시 찾고 찾은, 그럼 잃어버리다 찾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어, 무조건. 선글라스, 고프로, 모자 다 찾아요.
선글라스, 고프로 다 찾아요? 어, 다음에 제 거 잃어버리면 부탁하겠습니다, 형한테.
어, 차, 아, 찾을 때까지 안 나옵니다, 저는.
어, 어, 여기는 굉장히 독종이네요.
스물일곱이. 스물일곱? 와, 나이도 많네.
자, 주성이 한번 만나볼게요. 주성아, 저기 배 타다가 잃어버린 제일 귀중한 게 있다면?
아, 내 나이를 다 잃어버렸지.
아니, 그런 거 말고 너 타다가 뭐 잃어버리는 거 있잖아.
어, 멘트 좋아한데?
아, 내 나이를 잃어버렸지.
아, 나이가 없어졌어.
아, 세월을 여기 다 낚아버렸지.
아, 세월, 세월을 잃어버린 윤주성 씨.
아, 아, 세월을 다 버려버렸지. 여기서.
근데 저기 주성이는 처음 만났을 때 좀 아저씨였어요. <laughs> 어.
근데 여기 이- 우리 윤주성 씨 선글라스 한번 벗어보세요.
원래 이렇게 원래 그 어 바람아 흘러가라. <laughs> 그 뭐지, 인스타에 그 짤 있잖아, 그거.
아, 윤주성 씨 선글라스 한번 벗어보세요. 아, 선글라스 한번 벗어보세요. 저희가 그 어,
아, 먹고 멀끔해.
응.
아니 저희가 한강에서 어릴 때 동거동락을 했습니다.
아, 그죠.
동거했어.
예, 네, 동거동락 했어요. 같이.
어.
아, 진짜.
근데 그때는 마, 많이 생김새가 비슷했어요. 느낌도 비슷하고.
지금도 조금 비슷해.
아니에요. 지금은 제가 좀 샤프하고 여기는 후덕하고.
아, 나 살 좀 많이 쪘어.
음. 왜 왜냐면 여기는 마음이 아파.
아, 마음이 아파.
나? 왜 아파?
내가 아파서 다 얘도 아파.
같이 아파.
<laughs> 같이 아픈 거야?
어, 쌍둥이네. One car is ready.
아, 김형 안으로 들어가.
형님 안녕하십니까?
고! 어, 이거 뭐야? 지금 찍는 거야?
아, 예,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예, 한마디 해주시죠.
아, 뭐라 얘기를 해야 되지?
예. 어, 형님 프로다운 자태가 어마어마하십니다.
그치, 원래 뭐 타는 거는 못해도 뭐 어, 다니는 거는 프로처럼 남들이 깔보지 않게.
예, 예. 아, 그치.
어, 어, 수트도 스프링 수트 입어주고.
수수야, 기회야, 저거
그쵸.
그치.
픽처.
와, 왁구 자체는 아주 예, 어마어마하신.
그치, 그치. 그치. 누가 보면은 뭐 하이 뭐 한 십 미터 이상 금방 뛰는 애들처럼 보이지만, 맞지?
예, 맞습니다. 어, 맞아요.
저기 거의 중간에 다리 빨.
아,
不错，我跟你说，就得要这样的，你知道吧？我的，够了够了。
네, 어, 우리 팔리원 커피숍인데 요즘은 한국 사람 많이 와서 음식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삼겹살 네, 삼겹살 준비하고.
아, 삼겹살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김치. 사장님, 김치 어디서 사셨어요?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아, 저는 만들었어요.
아, 직접 만들어요, 김치를? 오, 김치 만드는 건 어디서 배웠어요?
아, 그냥 인터넷에서 보고 했어요.
어, 네. 아, 진짜요?
네.
어, 김치 너무 맛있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I
had that.
음.
I like. I heard there's no more. No more.
It's actually very nice with the mara sauce.
Huh? Somewhere. Like illegal? No.
You can try one. one piece.
I heard it's illegal.
새우 그거 네, 절인 거라 그냥 먹는 겁니다.
아닐 텐데.
Very nice.
Yeah.
개구리 있어?
I think tomorrow you can jump thirty meters.
이거요? 좀 됐습니다.
The power of the frog.
음.
Frog power.
Very delicious.
Wait, that's a that's a Mario Mario suit. Frog suit.
Are you getting it?
Yeah, I'll, I'll eat. Mmm.
Good.
Chicken, chicken.
Chicken? 입맛에 맞으십니까? 괜찮아요? 치킨 느낌?